신나는데 이유가 어딨어?
쪼짜리면
그냥 좋은 거야.
야, 뭐야, 수심이 30밖에 안 되네. 조금 더 깊은 데로 가야 되나, 여기서 해야 되나, 옮겨야 되겠어요. 여기서 붕어 보기는 힘들 것 같아요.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부지런해야 됩니다. 부지런해야 돼. 아닐 때는 과감하게 옮겨야죠. 다른 곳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달려가서 다른 포인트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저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완전히 다 얼음이네, 얼음. 얼음을 깨야 낚시가 가능하겠네요. 아, 남는 건 시간이다. 이걸 언제 다 깨냐. 좋지. 많이 깨졌다. 자, 여기도. 일단 세대는 가능합니다. 세대 펴고 가겠습니다. 세대. 아, 입질. 그래. 알았어. 아, 잘 살아라. 민망하네요, 민망해. <laughs> 네. <laughs> 입질 없어요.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작년보다 늦네요. 예. 예, 반갑습니다. 아.
그래서 잘 보고 있어요.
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예.
예. 남원에서 오신 분이 옛날 추억이 있어서 한 바퀴 둘러보고 가시네요. 나이스. 왔어. 자, 이제 나오기 시작하니까 한번 모아보겠습니다. 한번 재보겠습니다. 이 녀석 몇 센치나 되는지. 좋은 붕어가 나올 수 있으니까 뜰채도 준비하겠습니다. 이제. 나이스. 그렇지. <laughs> 귀여운 녀석 한 마리 나왔네요. 씨알이 너무 적어요. 입질이냐 뭐냐. 그렇지, 입질이다. 나이스, 왔어. 오, 그렇지. 오, 힘 봐라. 오, 그래. 얼음 넘어와라. 아이고, 이 녀석이 힘을 엄청 쓰네요. 자, 붕어가 이 정도는 해야죠. 최소한 8, 9치 되겠네요. 야, 깨끗하니 좋습니다. 얼음 깨고 낚시할 때는 붕어가 나올까 싶었는데 손맛이 그리웠습니다. 집에서 출조를 못하고 있을 때는 얼음 때문에, 그렇다고 해서 얼음 낚시도 안 되고 물낚시도 안 되고 그런. 들어가 있어라 잠깐. 갈대와 갈대 사이에 그 안쪽으로 어렵게 집어넣었는데 그 안에서 입질이 들어오네요. 안쪽 깊숙이 집어넣었더니 거기가 씨알이 좋네요. 뭐지? 찌가 나가버렸구나.
이곳에서 낚시했던 분들이 버리고 간 쓰레기를 주워서 모아놨습니다. 제가 이것은 따로 치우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쪼짜리 인사드립니다.
새해 첫 출조를 나왔습니다. 작년 이맘때는 벌써 산란이 끝났는데 엄청나게 빠른 거죠. 작년에는 1월 12일 날 왔는데 벌써 산란이 끝나서 치어들이 다니더라고요. 그런데 오늘도 똑같은 날에 한번 와봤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얼음이 얼어 있어 가지고 얼음을 깨고 나서 세대를 넣고 시작을 해서 지금은 현재 얼음이 다 녹고 지금 10대를 편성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입질이 시작했는데, 입질. 하하, 멘트 좀 하려고 했는데 입질이 들어오네요. 계속 보면서 하겠습니다. 했는데 한동안 입질이 없었어요. 얼음이 다 녹을 때까지. 지금 1시간이 지나니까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 큰 씨알은 아직 위로 타지 않았고 본수로는 좀 큰 놈들이 나온다고 들었어요. 산란이 늦어졌네요. 냉수대가 있어서 입질 받기가 어려울 수 있겠다 하고 기대심이 많이 떨어졌었는데 그래도 입질을 해주니까 너무 좋네요. 지금 낚시를 세 분이 하셨는데 두 분은 가셨어요. 입질이 안 들어오니까 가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잘 기다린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붕어 얼굴 보고 있습니다. 입질, 입질, 입질. 그렇지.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오, 왔어. 그렇지. 야, 거기가 수초가 있구나. 그래서 감았네. 어두워지기 직전에 계속해서 연속해서 나오네요. 초저녁에 입질이 활발하네요. 큰 씨알은 안 나오고 있네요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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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가져간다. 아씨. 와. 오우, 씨. 케미 꺾고 지금 11시인데 5시간 만에 입질이 한번 들어왔는데 그게 빠져버리네요. 지금 거의 입질이 없습니다. 차라리 쉬었다가 아침 낚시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그치.
왔어, 왔어. 오, 와, 이 녀석은, 오우, 야, 힘 좋다. 이 녀석은 좀 씨알이, 아, 역시 씨알이 좋으니까 힘이 아주 좋습니다. 아, 9치 정도 되겠네요. 대부분이 6치고 가끔 이렇게 9치가 나오네요. 오, 입질. 그렇지. 왔어. 오. 그래. 아침에 이곳이 아침 낚시가 잘 됩니다. 이런 녀석이 나오네요. 예쁜 녀석. 오, 이것도 입질다. 오, 그렇지. 아침에 소나기 입질 들어옵니다. 지금 연속해서 두 마리 똑같은 사이즈입니다. 6치네요. 정신이 없네 이제. 그래, 이런 낚시가 재밌는 낚시입니다. 또 왔습니다. 아이스 왔어. 어우, 힘 아주 좋네요. 힘은. 아침에 대 담그자마자 여섯치들이 지금 세 마리째 나옵니다. 바로바로. 아, 아이스 왔어. 자, <laughs> 자, 아침에 네 마리. 오이고, 이고, 이고, 이것도, 이것도, 이것도 다섯 마리. 바로바로 넣겠습니다. 너무 소나기 입질이네요. 다섯 마리, 아, 여섯 마리인가. 아이스. 와우, 힘 좋네요. <laughs> 자, 이런 녀석들이 아주 힘이 좋습니다. 오른쪽에서는 안 나오고 왼쪽 여기서만 계속해서 나옵니다. 씨알에 비해서 아주 힘이 좋아서 좋습니다. 잔잔한 손맛 보기 좋네요. 아이스. 그렇지. 이리 오시게. 아. 자, 아주 정신이 없네요. 정신이 없어. <laughs> 아침에 대편성하고 계속해서 정신없이 나왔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입질이 또 끊기네요. 남들이 버렸지만 이건 가스를 남았는데도 버렸네. 다음 사람들이 누가 와서 낚시할 때 쾌적한 환경이 되겠죠. 하나도 안 차네요. 치워줘도. 새해 첫 출조에서 몇 수나 했는지 보겠습니다. 15번의 입질을 봤습니다. 방생하겠습니다. 이 녀석 제일 큰 놈이 한 마리가 안 나갔네. 새해 첫 출조는 마리수 손맛 즐긴 것으로 만족하겠습니다. 날씨도 춥고 얼음 깨고 낚시해봤는데 그래도 붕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
쪼짜리면
그냥 좋은 거야.